그러면 사모님 뭐 명품 가방 이런 것도 선물은 알아서 사시나? <laughs> 어떻게 민감한 부분인가?
<laughs> 아니에요. 이제 우리 아이 그 정도까지 안 했어요.
아빠 구두 닦으면 얼마 막.
닦으래도 안 닦았고요.
애기 생일이나 이럴 때도 뭐 10,000원, 20,000원 뭐 장난감 사주지 말고 주식 사주라고 했는데 그게 타인한테도 이렇게 사줄 수가 아.
그렇죠. 미국에서 그런 앱이 여러 개 있고요.
사교육을 하지 말고 금융인으로 키우라 하셨는데요. 제가 지금부터 당장 할 수 있는 것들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이제 금융을 키운다는 얘기가 한국의 금융이 너무 뒤처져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젊은 아이들이 금융에 관심을 있어서 많은 금융이 나오기를 희망해서 그렇게 한 얘기고요.
네.
근데 애가 만약에 금융에 관심 없어서 상관없어요. 부자가 되는 건 똑같거든요. 내가 엔지니어가 되건 소설가가 되건 부자가 돼야 되는 건 맞잖아요.
아, 네. 되고 싶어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 돈을 아껴서 투자하게 하고 초등학교, 중학교 갈 때 그런 워런 버핏이라든가 그런 부자가 된 사람 책을 읽어보게 하고 게임도 그런 머니 게임이 많아요.
너무. <laughs> 음. 음. 네.
머니 가는 거.
아,
그런 거 듣다 보면 자연스럽게 아, 부자가 된 사람들이 이렇게 부자가 됐구나.
그러면 대표님도 자제분들 키우실 때 용돈을 직접 뭐 벌어서 쓰게끔 하셨어요? 그럼 아빠 구두 닦으면 얼마 막.
이제 우리 아이 그 정도까지 안 했어요. 닦으래도 안 닦았고요. 우리 엄마가 그냥 몰래 닦지 말고 돈 주고 그래갖고 <laughs> 굉장히 아끼는 걸 가르쳐줬고 돈에 귀한 걸 가르쳐줬죠. 그래서
근데 돈이 많으신데도 실제로 그렇게 하신 거잖아요.
우리 아이들은 우리 집이 돈이 많거나 적은 거나 전혀 감이 없어요. 아버지가 돈이 없건 많건 자기네하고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 둘째 같은 경우는 거의 쇼핑을 안 해요.
아,
청바지도 그냥 입던 거 입고 엄마가 옷 사러 가자 그러면 제일 싫어해요.
네.
왜 자꾸 아빠가 얘기하는 걸 거슬리는 얘기를 하냐.
아, 어머나, 어머나.
아빠는 이렇게 얘기하는데 우리가 그렇게 안 하면 위선자 아니냐. 그런 얘기를 해요.
어떻게 가르치셨길래 그렇게 되는?
아니, 자연스럽게 낭비 안 하고 이렇게 막, 예, 뭐 비싼 차 안 사고 또 좋은 거는 그 친구들도 아주 부잣집들도 많았는데 그런 게 몸에 뱄어요.
네. 먼저 보여주시니까. 아,
부자처럼 보이지 않는 거예요. 큰애가 한국에 놀러 왔는데 에어비앤비에 머물렀어요. 그래서 하루에 25,000원짜리 거기서 머물러면서 친구들 두 명이 와서 거기서 미국에서 이제 친구가 놀러 온 거예요, 한국에.
음, 네, 네.
그래서 우리 애가 걔한테 이게 25,000원짜리로 와라. 그 친구가 인터컨티넨탈에 묵는 거예요. 왜 거기서 묵냐 계속 얘기를 한 거예요.
네.
여기 오면 더 싼데 왜 거기 있냐고 계속 그러는데 걔가 나중엔 할 수 없이 고백을 한 거예요. 우리 아버지가 인터컨티넨탈 주인이라고.
근데 아무도 몰랐어요.
아, 그제서야 얘기를 한 거구나.
깜짝 놀란 거예요. 그때 제가 할 수 없이 얘기를 한 거예요.
어머나, 호텔 사장.
<laughs> 그게 굉장히 좋은 기억을 받은 거죠.
아이고.
아버지가 돈 많은 거와 나하고는 중요하지 않은 거죠.
네. 이게 한국은 사실 저도 그런 문화를 벗어나지 못했고 또래 집단 문화 같은 게 있어서 예를 들어 뭐 노스페이스 같은 그 등골 브레이커라고 불리는 <laughs> 그 친구들 다 갖고 있으면 나도 사야 되고 약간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런 게 정말 예를 들어서
근데 그런 걸 너무 가르치기가
근데 미국에 가면은 한국에서 여행 많이 왔잖아요, 미국에서요.
예.
미국에서 제일 놀랐던 게 그거예요. 한국 사람들은 전부 등산하냐고.
아, 너무 크게 웃어.
그것도 이제 약간의 일본식이죠.
싸지도 네.
그러니까,
뭔가 집단에 속해 소속감 같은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미국의 골프장 가면 패션이 다 달라요. 어떤 사람은 반바지 입고 어떤 사람은 뭐 그렇게 돈을 안 쓰는데 한국은 엄청나게 비싸요.
아, 네. 다 차려입고 와요.
그래서 그런 거는 막 정말 돈이 많아서 내가 할다 그러면 괜찮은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조차도 그거를 따라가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는 부자처럼 보이려다가 가난하게 되는 스타일이죠.
음,
그런 거에 기죽을 필요 없다 이거죠.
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우리 애가 돈이 없으면 기가 죽는다고 착각을 해요. 그래서 크레딧 카드를 줘요.
아,
이걸로 네가 쓰고 싶은 거 써라.
어.
최악이죠. 아이들한테 절대 크레딧 카드 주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는 카드에서 돈이 나오는 줄 알아.
그렇죠.
돈을,
애들이 막 요즘 조그만 애들도 엄마 돈 없어 그러면 엄마 카드 있잖아. 막 진짜 그러면 사모님 뭐 명품 가방 이런 것도 선물은 알아서 사시나? <laughs> 어떻게 민감한 부분인가?
<laughs> 아니에요. 이게 우리 와이프도 가는데 시간이 걸렸지만 지금도 명품 같은 거는 거의 안 사요.
그래도 네. 어,
예를 들어서 뭐 자라 같은 데 가서 그런 거 보는 걸 중요하고 남들이 안 갖고 있는 거를 싸게 사서 사람들이 그거 어디서 사니?
네. 어,
그러면 그걸 되게 되게 좋아해요.
아, 네.
근데 제일 잘못된 소비하는 사람들이 샤넬이나 이런 거 비싼 거 사갖고 그런 굉장히 촌스럽거든요. 샤넬은 예를 들어서 뭐 100만 원이다 그러면 5만 원짜리가 있는데 5만 원짜리 입어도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사람이 더 훨씬 더 멋있는 거지. 실제 그렇거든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그런 걸 고르는 과정이 더 즐거운 거지.
네.
그 패션은요, 브랜드가 아니에요. 그걸 고르는 능력이 패션이지. 내가 어떤 색깔을 매치하고.
와, 이야.
근데 그런 거를 대부분 그 금융 지식이 없는 사람들은 나 샤넬을 갖고 있는 걸로 똑같은 백이잖아요. 근데 샤넬의 마케팅에 속은 거죠. 샤넬이라는 갖고 있는 거, 그것 때문에 내가 돈이 많다, 부자다라는 걸 나타내기 위한 거거든요.
네.
굉장히 잘못된 그런 지식을 갖고 있는 그 돈이면은 샤넬 그 살 돈이면은 삼성전자 주식을 얼마나 더 많이 살 수 있는데.
그러니까요. 그 돈이면 부자로 보이려 하지 말고 부자가 되라고 하셨죠.
그렇죠.
부자처럼 보이려고 하는 거거든요.
아, 아,
근데 샤넬 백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전부 부자일까요? 부자 아니에요.
다 할부의 늪에 빠져 살고 있겠죠.
그러니까 부자도 아니지. 엉터리. 그러니까
샤넬만 배불리고.
그렇죠.
애기 생일이나 이럴 때도 주식을 뭐 1만 원, 2만 원 뭐 장난감 사주지 말고 주식 사주라고 했는데 그게 타인한테도 이렇게 사줄 수가 아,
그렇죠. 미국에서 그런 앱이 여러 개 있고요.
네,
한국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하고 있고, 우리는 펀드를 사주거나 하는 거고요.
네, 네, 네.
생일날 친척들한테 카카오톡을 다 보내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추진하려고 하는 게 선물 받기. 유태인처럼 우리 애가 생일이니까 물건 사다 주지 마시고 이 펀드를 사줄 거니까 10,000원도 좋고 20,000원도 좋고 그 돈 모아가지고 얘가 펀드에 투자하는 거죠.
차라리 만 원이라도. 어, 어. 그쵸. 얘는 뭐 60년 뒤엔 어마어마하게 되게 되는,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예, 우리가 이제 캠페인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이번 5월 5일 날 아이들이 스스로, 아이들이 못할 경우에는, 어릴 경우에는 엄마, 아빠가 전 친척한테 보내는 거예요.
아, 네,
유태인들은 13살부터 친척들이 돈을 갖다 주거든요.
네.
그래서 그 돈 가지고 투자를 하라고 하는 거예요.
아, 13살부터요?
예, 성인식 13살이에요.
어. 아, 네.
유태인들은. 유태인들이 부자가 되는 이유의 비결이 그거거든요.
그 성인식이 우리처럼 술 마시고 이런 성인식이 <laughs> 아니네요.
성인식은 친척들이 돈을 갖다 줘요.
와, 진짜.
그래서 평균적으로 모이는 게 5천만 원에서 1억이에요.
아,
그만큼 그게 큰 행사예요.
아. 거의 결혼식에 버금가는 그런,
그렇죠. 아, 가장 큰 행사예요. 어떻게 보면 결혼식보다 더 큰 행사죠.
네,
그 여자아이 같은 경우는 12살부터 해요. 그만큼 어른 취급을 하고 그때부터 돈이 필요하니까 돈을 어떻게 투자하는 걸 미리 가르쳐 주는 거죠.
네, 네.
아, 이게 12살까지 기다릴 필요 없다.
어,
우리 1살 때부터 하자. 선물을 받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 애가 2살인데 친척들한테 다 뿌리는 거예요. 우리 애가 2살 됩니다. 아니면 어린이날입니다. 근데 이제부터는 물건으로 하지 말고 아이의 경제 독립을 위해서 펀드 투자하려고 합니다. 근데 펀드 계좌가 이러이러한 계좌입니다.
아, 네.
여기로 돈을 넣어주세요.
너,
10,000원도 좋고 20,000원도 좋고 그게 100명이면 몇백만 원 되잖아요.
네,
그 아이는 그때 또 자산을 불려가는 걸 시작을 하는 거죠. 그러면 유태인보다 우리나라가 더 부자가 되겠죠. 회사 성장하고 우리나라 국가적으로도 성장하고 아이들도 부자가 되고.
네, 네. 같이 동업자가 돼. 진짜 어렸을 때부터 동업자가 되는 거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그렇게 돼서 애가 500만 원, 1000만 원 생기면 사교육비가 너무너무 아까운 거예요.
아,
그걸로 못 써요.
그러네요. 전 이제 딱, 저 솔직히 지금부터 커피값도 아깝고요.
네,
진짜 애 뭐 이런 거 안 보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너무너무 이게 애한테 뭐 영어 잘하라고 150만 원 쓰는 게 이거는 미친 거죠. 내가 1000만 원 모으게 이렇게 오래까지 왔는데 그 돈을 100만 원씩 쓴다? 그런 개념이 없는 사람은 100만 원 그냥 써요. 그렇게 돈이 모이는 거를 경험하면은 이게 너무너무 바보 같은 돈이라는 걸 알게 되죠.
만약에 애가 게임기나 닌텐도 이런 거 갖고 싶어요. 근데 이제 애한테 주식에 대한 중요성을 엄마는 말해주고 싶잖아요. 우리 게임기 말고 닌텐도라는 회사에 대해서 알아볼까? <laughs> 사실 어린아이 입장에선 당장 손에 잡고 이걸 하고 싶은데 어떤 식으로 설득을, 네, 어떻게 하셨어요?
안 쉽지 않죠. 쉽지 않죠. 애들이 당장 늘 엄마 나 게임 사주세요.
네,
그렇지만은 애들한테 가르쳐 주는 거죠. 나 같으면 게임기 살 돈으로 게임 주식을 사는 게 낫겠다. 그러면 애가 초이스를 주는 거죠.
이게 뭐예요?
근데 나는, 아니, 난 아직도 나는 그 게임기 원해요.
음,
그래? 그래? 그러면 대신 네 용돈으로 사.
어,
이렇게 그렇게 하죠. 그래서 용돈으로 사. 내가 게임 파는 데까지 내가 데려다 주지만 그 돈은 네가 또 용돈으로 사. 그래야 자기가 그 돈 갖고 정말로 게임기 살 때는 생각을 두 번 하게 되죠. 아, 정말로 이 내가 모은 돈으로 이거 사는 게 나을까? 그때부터 경제 공부예요. 근데 무조건 사주면서 그렇게 물어보면 애들은 당연히 당장 게임기를 원하죠.
어, 네, 네.
특히 한국이 그 아들한테 무조건, 딸한테 무조건 줘야 된다는 강박관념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애한테 사교육비를 시켜야 내가 우리 자식한테 할 만큼 했다는 거를 보여주는 건데 정말로 잘못된 거죠.
음, 음, 네,
그것 때문에 아이들도 잘못되고 나라도 불행하게 되고 일본처럼 되고 그다음 전 국민이 가난하게 되죠.
네. 부모님들 노후 준비를 못 하시니까.
그렇죠.
30대 즈음부터 투자했던 주식은 대부분 거의 갖고 계세요.
어휴, 엄청나게 돈이 올라갔죠. 30년을 투자했으니까. 그래서 아까 아니요, 미국도 60대까지 못 찾게 돼 있어요.
중간에 뺀 게 있긴 있으세요? 아,
그게 미국도 마찬가지로 아까 연금저축펀드 같이 똑같아요.
네, 네,
그 월급의 10% 못 찾게 돼 있고, 그래서 미국의 중산층이 많아진 이유가 그거예요.
네.
어느 정도 강제가 필요하죠.
네. 그러니까 주식이라는 게 단순히 뭐 나의 투자이기도 하지만 회사 입장에서도 더 성장할 수 있는.
어떤 회사 들어갔는데 그 회사는 나한테 회사가 도와줄 테니까 너도 노후 준비해야 된다.
네.
그런 거를 끊임없이 교육을 하죠.
아,
그러니까 그렇게 바보같이 사교육비 돈 안 쓰죠.
아. 쓸 돈이 정말 아까워서 못 쓰겠네요.
없죠. 근데 한국은 이 잘못된 시스템이에요. 주식하면 안 된다는 게 굉장히 강하고, 그러니까 일본보다 어떻게 보면 더 악순환이 되죠. 부모님들이 지금 생각을 바꿔야 되고, 특히 젊은 사람들이 과거는 그렇다 치고 앞으로는 정말로 금융에 대한 거를 다시 생각해야 되고 라이프스타일 바꿔야 되고, 우리 애가 공부 못하는 거 전혀 문제 안 되고, 공부 잘하는 애들은요 과외 안 해도 잘해요.
네, 네. <laughs>
잘하면 잘하는 거고 못하더라도 상관없죠. 얘가 다른 걸로 부자 되는 건 전혀 문제 없거든.
네.
이게 저는 엄청난 획기적인 변화를 이끌 수 있다고 봐요. 대부분 결혼도 안 하고 아이를 낳지 못하는 이유가 경제적인 이유잖아요. 모든 사람들이, 그리고 애들이 해피하지 않고 엄청난 선순환이 될 것 같고, 결혼도 하고 아이가 많이 생기겠죠.
네.
그러면 국가 경쟁력 좋아지겠죠. 근데 그 돈이 어디로 들어갈까요? 한국 기업에 들어가겠죠. 전 대한민국 살릴 수 있는 거라고 봐요. 일본하고 격차는 이제 진짜, 일본은 이미 너무 늦었어요. 한국은 일본을 따라가던 거를 멈춰야 되는 중대한 기로에 와 있는 거죠.
네.
지금부터는 일본이 한국에 무조건 거꾸로 해야 돼요. 생각이 일본하고 반대로 가야 되죠.
네.
부동산에 투자하는 건 그렇게 좋은 게 아니다. 소유할 필요 없어요. 뭐 소유해도 뭐 내가 집을 가꾸고 싶고 하니까 뭐 그런 것 때문에 뭐 나름대로 의미가 있으니까.
자꾸 이사 다녀야 되잖아요. 네, 네.
근데 <clears throat> 내 재산의 80%가 있는 거는 심각한 문제죠. 그러니까 앞으로는 금융재산이 있어야 되죠.
음, 아, 대표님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제가 뭐 어떻게 뭐라도.
<laughs>